공허한 눈으로 벤치에 앉아 허공을 바라보고 있는 외국인 여성이 있습니다. 그녀는 무언가 굉장히 불안한 듯 다리를 떨며 연거푸 한숨을 내쉬고 있는데요. 이내 무언가 결심한 듯 외국인 여성은 화장실로 들어가게 되고 그녀가 들어가고 약 오 분이 지난 뒤 한국의 경찰들은 다급히 여성이 들어갔던 화장실로 뛰어들어가는데요. 과연 외국인 여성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일랜드에서 부동산 관련 회사에 다니며 평범한 회사 생활을 하고 있는 에이미 와일드라고 합니다. 아일랜드에서 부동산 관련 직장을 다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저는 제가 하는 일에 엄청난 자부심을 느끼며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요. 아일랜드에서도 꽤 대기업으로 알려지고 안정적이라는 명성이 자자한 부동산 회사이지만 저는 이제 곧 회사의 퇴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얼마 전 회사에서의 부동산 협업 출장 때문에 한국의 서울이라는 도시를 인생에서 처음으로 다녀올 수 있었는데요. 회사에 입사하기 전까지 단 한 번도 해외로 나가본 적이 없던 저는 회사에서의 출장 때문이기는 하지만 이번 기회에 아주 짧은 시간이라도 이용해 한국을 여행해보고 싶다는 계획을 세웠고 그러한 계획에는 저희 동생 니콜라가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저와는 나이 차이가 꽤 많이 나는 동생 니콜라는 이제 막 아일랜드에서의 초등학교에 다니고 있기 때문에 항상 보호자의 관심과 지도가 필요한 아이인데요. 특히나 약 삼 년 전 암으로 세상을 떠나신 저희 부모님께서는 성인이 되고 사회로 첫 발을 내디딘 저에게 니콜라에게 부모로서의 역할을 부탁한다는 가슴 아픈 마지막 말을 남기고 가셨기 때문에 사실상 저는 동생인 니콜라를 딸처럼 생각하고 지극정성으로 키우고 있습니다. 부모님이 존재하지 않는 상황 때문에 제가 직장에서 일을 하는 시간에는 아일랜드에서 가정주부로 살고 있는 친구에게 니콜라의 육아를 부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회사가 퇴근하고 난 뒤에는 제가 직접 니콜라를 데려와 함께 집에서 지냈기 때문에 저는 항상 일을 하는 중간중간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니콜라가 잘 지내고 있는지 물어볼 정도로 이런 열악한 환경에서 살아왔는데요. 특히나 니콜라는 어렸을 때 부모님이라는 존재를 잃었기에 저는 더더욱 니콜라에게 정서적 안정을 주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 니콜라와 함께 해외여행을 처음 시도해 방문하게 된 한국이라는 나라는 제가 그동안 살아오던 아일랜드가 얼마나 후진국이었는지 뼈저리게 느끼게 해준 나라였습니다. 물론 한국을 한 번도 방문해보지 않았을 뿐 저는 유튜브를 통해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소식을 자주 접하고 있었고 실제로 저희 회사에 근무하고 계시는 몇몇 한국인 동료분들을 통해 자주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이야기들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와 같은 직장에서 근무하던 한국인 동료들은 직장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의 아일랜드에 있는 것이지 아일랜드가 살아가기에는 너무나 불편한 점이 많고 또 위험한 나라라는 말을 자주 했는데요.
저는 처음에는 이러한 한국인 동료들의 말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이십 년이 넘게 아일랜드라는 나라에서 태어나고 자라온 저였기에 당연하게도 한국인 동료분들이 하는 얘기들을 가만히 듣고 있으면 정말 한국이 저런 나라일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꽤 이상한 부분이 많았기 때문인데요. 특히 한국인 동료들은 아일랜드의 치안이 너무나 좋지 않고 아이가 있는 가정이 살기에는 너무 열악하다는 말을 했습니다. 부모님 없이 혼자 니콜라라는 어린 동생을 부모의 역할을 대신하며 키우고 있던 저에게는 꽤 중요한 이야기였고, 이미 저희 사정을 알고 있던 한국인 동료들은 저와 같은 특수한 가정환경을 가진 사람들은 한국에서 사는 것이 더욱 안전할 것이라는 말을 자주 하더군요. 동료들은 항상 아일랜드와 한국을 비교해주며 왜 한국에서 살아야 되는지 저에게 설명을 해주기도 했지만 한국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저는 그때 당시에는 그 말을 그냥 흘려듣고 이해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러던 중 저는 우연히 부동산 관련 국제 세미나 회의 때문에 서울로 가야 될 일이 생기게 되었고, 저희 부서 팀장님에게도 저의 강력한 뜻을 전달해 저는 니콜라와 함께 한국에 갈 수 있게 되었는데요. 니콜라와 저는 인생에서 처음 해외로 떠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많은 준비가 필요했지만 니콜라는 한국으로 여행을 간다는 사실에 기분이 좋은지 계속해서 진짜 한국으로 가는 것이냐며 온 집안을 뛰어다니더군요. 저 또한 그런 니콜라의 생기 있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 마음이 기쁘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부모님 생각이 나면서 저 혼자 방에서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니콜라와 함께 처음 한국에 도착한 저는 너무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제가 한국으로 출장을 간다는 사실을 알자 이미 저에게 한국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고 한국어 사전도 전해준 동료들의 도움이 있었지만 처음 도착한 한국은 제 상상을 완전히 초월한 기대 이상이었기 때문입니다. 처음 한국의 공항에 도착해 비행기에서 내린 저는 입국 심사를 하는 것에서부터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의 공항 직원분들은 저와 니콜라를 보더니 아일랜드에서 왔냐는 말과 함께 너무나 자연스럽게 아일랜드어로 저희에게 길을 안내해주거나 필요한 사항들을 말씀해 주셨기 때문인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일랜드에서 거주하면 당연히 아일랜드어를 자유롭게 사용하며 살지 않냐고 생각하겠지만 이것은 완전히 틀린 생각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아일랜드에서는 학력 수준의 차이 때문에 제대로 된 아일랜드어를 구사하는 사람을 그렇게 많이는 볼 수 없고 특히 공공기관에서조차 아일랜드어를 제대로 사용하는 사람이 드물어 항상 휴대폰 번역기를 이용하거나 아주 단순한 영어를 이용해 대화를 해야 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인데요. 아주 어렸을 때에는 아일랜드라는 나라 자체가 원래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라고 적응한 채 살아왔지만 점점 어른의 나이가 되어갈수록 이러한 사회적인 학력 문제는 아일랜드가 얼마나 발달하지 못한 나라인지 그대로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그에 반해 한국은 공항이라는 특수성이 있지만 전 세계 나라들을 상대해야 하는 상황임에도 제가 아일랜드에서 왔다는 이유만으로 아주 자연스럽게 저와 대화를 하며 길을 안내해 준 것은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었죠.
한국인 공항 직원분들은 니콜라를 보며 또 다시 아일랜드어로 자연스럽게 대화를 건네주었고 다른 나라에 대한 신기함도 있지만 경계 또한 가지고 있던 니콜라는 자기가 익숙하게 듣던 아일랜드어를 들으니 경계심이 완전히 풀린 것처럼 보였습니다. 항상 니콜라의 정서적 안정을 원했던 저로서는 이미 한국의 공항에서부터 너무나 고마운 상황이었죠. 공항 밖으로 나온 저는 저를 한국에서 가이드해주기로 약속한 한국인 직장 동료 동욱 씨에게 전화를 걸어 제가 공항에 도착했다는 사실을 알리고 만나게 되었는데요. 아일랜드에 있을 때 화상회의를 통해 몇 번 얼굴을 본 동욱 씨였지만 실제로 만난 한국인 동료 동욱은 키가 엄청나게 컸습니다. 멀리서 걸어오는 동욱 씨를 봤을 때부터 이미 백팔십 센티미터가 넘는 것처럼 보였고 저는 너무 놀란 마음에 키가 왜 이렇게 크냐면서 어디를 가나 눈에 띄겠다는 대화를 주고받게 되었죠. 그런데 동욱 씨는 자신의 키는 한국에서 그저 평균에 불과한 키라며 이제 곧 번화가를 지나가거나 길거리를 지나다니다 보면 엄청나게 키가 큰 사람들을 많이 마주할 수 있을 것이라는 말과 함께 자신의 키가 한국에서는 생각보다 눈에 띄지 않는다는 황당스러운 소리를 하더군요. 그리고 실제로 니콜라와 함께 처음 걸어본 한국의 길거리는 키가 작은 저에게는 주위가 제대로 보이지 않을 정도로 키가 큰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는데요. 매우 당황스러웠던 것은 저보다 나이가 어려 보이는 한국 여자들까지도 저의 백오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 키는 가뿐히 넘겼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길을 걷다 보니 키가 큰 사람들이 점점 더 많이 보이기 시작했고 저는 한국인들이 이렇게나 키가 크다는 생각에 그들의 유전자가 대단하다는 생각에 이르렀죠. 그렇게 약 이십 분 정도 길거리를 걷던 동욱 씨는 이제 어느 정도 한국의 경치를 즐겼으면 간단히 밥을 먹으러 가자면서 저의 동생 니콜라가 무슨 음식을 좋아하는지 물어보더군요. 아무리 생각해도 니콜라가 좋아하는 음식이 있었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저는 결국 한국인 동료들이 자주 얘기를 했었던 한식을 먹고 싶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동욱 씨는 저와 니콜라를 쳐다보면서 흐뭇한 미소를 짓더니 자기가 아주 잘 아는 한식당이 있다면서 여기서 택시를 타고 약 십 분 정도만 가면 식당이 나온다는 다소 당황스러운 말을 했어요. 아일랜드에서는 아이와 택시를 타는 것 자체가 범죄의 대상이 될 수 있어서 너무나 위험한 행동으로 판단되고 있기에 저는 니콜라와는 단 한 번도 아일랜드의 택시를 이용해 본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동욱 씨의 말을 듣고 다소 주춤거리며 택시를 타기 위해 걸어가고 있자 동욱 씨는 저에게 무슨 문제가 있냐면서 왜 그렇게 안절부절하냐는 말을 하더군요. 저는 택시를 타는 것이 너무 위험하지 않겠냐며 지금은 아무런 호신용품도 없는데 니콜라를 지켜줄 자신이 없다는 말을 했고 그 말을 들은 동욱 씨는 다소 놀란 표정을 짓더니 저를 보면서 막 웃기 시작했습니다. 동욱 씨는 물론 새벽 시간이라면 그럴 가능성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니지만 한국에서는 택시 기사분들도 다 신원이 공식적으로 확인된 기사분들이고 또 자신이 있는데 무엇이 문제냐며 저를 진정시켜주더군요.
저는 한국인 택시 기사분들의 신원이 모두 확인된 안전한 국민이라는 사실에 너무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일랜드에서는 대부분 가난한 사람들이 돈을 벌기 위해 마지막으로 하는 일이 택시기사기 때문에 종종 저 혼자 택시를 타면 금방이라도 술을 마신 듯한 기사분들은 물론 저의 가방을 몰래 가져가려고 시도하는 기사분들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실제로 동욱 씨만 믿고 니콜라와 함께 탑승한 한국의 택시는 안전한 것을 뛰어넘어 그저 쾌적하고 편안함 그 자체였습니다. 더군다나 동욱 씨는 저에게 십 분 정도 가야 된다고 했지만 택시를 타고 체감상 일 분도 지나지 않은 시간 만에 내리게 된 저는 벌써 도착했다는 사실과 그에 반해 아무 말도 하지 않는 한국인 택시기사님의 모습에 당황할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동욱 씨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계산을 하고 택시에서 내렸고 저는 한국에서는 이러한 모든 것이 이렇게나 당연하게 생각되는구나라는 생각에 점점 한국이라는 나라의 이상한 매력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동욱 씨와 함께 식사를 한 한정식집은 제 인생에서 제일 많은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식당이었고 저는 계속해서 나오는 음식들에 기겁할 정도였습니다. 특히 동욱 씨가 직접 비벼준 열무비빔밥은 아직도 그 새콤한 맛이 잊혀지지 않을 정도로 지금도 너무나 먹고 싶은데요. 식사를 마치고 밖으로 나오자 동욱 씨는 이제부터는 기차를 타고 이동해야 된다면서 곧바로 옆에 있는 기차역으로 이동하자고 했고 저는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이런 편리한 교통 시스템이 전부 건설되어 있다는 사실에 기가 막힐 노릇이었습니다. 실제로 동욱 씨의 말을 듣고 조금 길을 걷다 보니 엄청나게 큰 기차역이 나오게 되었고 동욱 씨는 저와 니콜라를 잠시 의자에 앉힌 뒤 원래는 휴대폰으로 결제를 하는데 저와 니콜라가 한국에 처음 온 기념을 하기 위해 실물 기차표를 뽑아주겠다면서 기차의 매표소로 가버렸습니다. 휴대폰으로 표를 만들 수 있다는 것도 놀라웠지만 기차역 내부가 제가 아일랜드에서 살아오면서 봤던 건물들보다 몇 배는 커서 당황할 정도였어요. 그렇게 동욱 씨를 기다리며 기차를 둘러보고 있는데 갑자기 니콜라가 화장실이 너무 급하다는 말과 함께 어딘가로 뛰어가더군요. 열 살의 나이이기는 했지만 아직도 니콜라는 화장실을 제대로 이용하는 방법을 제대로 배우지 못했고 아일랜드에서는 공중 화장실이 별로 없어서 이러한 화장실 사용법을 가르친 적이 거의 없었던 저는 크게 당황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제 눈에는 크게 표시되어 있는 기차역 화장실이 보였고 저는 곧바로 니콜라의 손을 잡고 기차역 화장실로 뛰어가게 되었습니다. 화장실이 너무 급했던지 니콜라는 곧바로 화장실을 이용하러 칸막이로 들어가 버렸고 저는 한참이나 문 앞에서 니콜라를 기다리고 있었죠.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니콜라는 나오지 않았고 저는 곧바로 문을 두드려 니콜라에게 무슨 일이 있는지 당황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봐도 니콜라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았던 저는 계속해서 문을 두드렸고 잠시 뒤 니콜라는 화장실을 이용하다가 모르고 바지가 변기 안으로 빠져 물에 젖어버렸다는 당황스러운 말과 함께 지금은 문을 열 수가 없다는 말을 하더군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었지만 제일 큰 문제는 니콜라에게 입힐 여분의 바지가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아주 짧은 출장이었기 때문에 니콜라의 옷은 준비해오지 않았고 필요하면 한국에서 사려고 했었기에 여분의 옷은 그 어디에도 준비되어 있지 않았죠. 일단은 밖에서 옷을 사와야겠다고 생각한 저는 곧바로 휴대폰을 찾았지만 이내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니콜라가 갑자기 뛰어서 화장실로 들어왔기 때문에 저는 모든 짐을 의자에 그대로 놔두고 온 것이었고 주위에는 사람도 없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화장실 한쪽 벽에 영어로 긴급한 버튼이라고 쓰여있는 버튼이 보였습니다. 화장실의 구석 벽면에 붙어있던 버튼은 한눈에 보아도 긴급한 상황에 누르는 것 같았고 저는 잠깐 고민을 하다 곧바로 그 버튼을 누르고 도와달라는 영어 단어를 내뱉게 되었죠. 정말 이렇게 사용하는 것이 맞을까라는 생각이 들 때쯤 갑자기 제복을 입으신 한국인 경찰관분들과 기차역 직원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정말 버튼을 누르고 일 분도 되지 않은 시간 만에 화장실 입구로 오셨고 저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지 말해주면 최대한 도와주겠다면서 일단 안에 다른 이용객이 없는지 물어보시더군요. 저는 너무 당황스러워서 아이가 입을 바지가 필요하다고 했고 제 말을 듣고 잠시 생각하시던 경찰관분들은 잠깐 기다리라는 말과 함께 어딘가로 뛰어가셨습니다. 소란스러운 상황에 저희 동료 동욱 씨도 화장실 앞에 오게 되었고 저는 그저 당황하고 있을 니콜라 생각에 빨리 옷을 갈아입혀야겠다는 생각뿐이었죠. 그런데 곧바로 한국의 경찰관분은 아이가 입을 여분의 바지들을 무려 세 개나 들고 오셨고 저는 곧바로 그것을 받아 니콜라가 입는 치수의 옷을 입히고 상황을 넘길 수 있었습니다. 식은땀으로 얼굴이 뒤덮여 있던 저의 모습에 동욱 씨는 무슨 일이 있었냐면서 계속해서 저를 진정시켜 주었고 경찰관분들도 옷을 입고 나온 니콜라를 확인하더니 다행이라는 말과 함께 니콜라에게 작은 사탕을 하나 주시고는 곧바로 다른 곳으로 가시더군요. 저는 동욱 씨와의 대화를 통해 제가 누른 버튼이 화장실의 긴급 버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동욱 씨는 한국의 대부분 공중화장실에는 항상 이러한 긴급 버튼이 있으니 도움이 필요한 순간에는 언제나 버튼을 적극 이용해야 된다는 조언과 함께 이번에도 큰 사건은 아니었지만 지금의 버튼이 있어서 무사히 위기를 넘겼다면서 저에게 잘했다는 말을 해주더군요. 아일랜드에서도 비슷한 일이 있었지만 그때 혼자 니콜라를 놔두고 화장실을 멀리 떠나 움직이면서 계속 마음이 조급했던 저였기에 저는 한국의 공중화장실에 있는 그러한 긴급 버튼이 얼마나 똑똑하고 대단한 방법인지 뼈저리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상황을 마치고 나왔을 때 의자 위에 그대로 놓여있는 저와 니콜라의 가방을 보는 순간 저는 하루빨리 한국으로의 이민을 알아봐야겠다는 저만의 결심을 하게 되었죠. 안전한 것을 넘어서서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은 범죄가 일어날 수 없을 정도의 선량함 그 자체였고, 저는 그것을 한국으로 출장을 온 지 단 하루 만에 피부로 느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약 삼 일의 출장 기간 동안 무사히 업무를 마치고 다시 아일랜드로 돌아온 저는 지금 한국으로의 이민을 가기 위한 첫 번째 단계인 한국의 직장을 알아보고 있어요. 만약 니콜라와의 한국 이민을 확정짓는 날이 온다면 저는 큰 도움을 받았던 한국의 기차역 직원과 경찰관분들을 찾아가 그때는 정신이 없어 제대로 하지 못했던 따뜻한 보답을 해드리고 싶네요.